나락타패쇼란 작사가 그님티 논쟁을 부를 만한 타패를 감행했을 때 나니키루 공개 고로시를 통해 대중의 화살을 맞고 권위와 티어를 박탈당하며 고로시당하고 몰락하는 현상. 즉 마작판의 나락. 이 쇼의 이름은 나락타패쇼. 자, 이제 작사들의 여러가지 선택에 대해서 과연 다른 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말이 되었을지 한번 구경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첫 번째 사연입니다. 텐파이 바로 리치를 건다 vs 후로로 만관할 수 있는 혼일을 간다. 리치 or 혼일이네요. 대체로 리치라는 의견이 많긴 하네요. 리치를 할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만약에 북이 역패가 아니어서 리치 놈이었으면은 혼일을 갔을 것 같은데, 리치 북 양면에다가 뭐 우라 한 개 정도만 붙어주면은 괜찮은 타점이 되기 때문에 지금 점수가 그렇게 엄청 많이 필요한 상황은 아니고, 여기는 적당한 타점을 적당한 속도로 빠르게 먹고 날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걸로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연자의 선택은 혼일로 가서 발을 폭 맞고 백으로 만관을 화려한데 성공했네요. 혼일을 가는 것도 괜찮은 느낌이었죠. 후로 만관 이샹텐도 꽤나 좋은 선택이라서. 그치, 변장이었으면 무조건 텐을 깼는데 좋은 양면이라서. 자, 다음 사연. 만수 다면팅 후리텐 vs 노베탄 삭수. 후리텐 4면 대 노베탄. 다들 후리텐을 선택을 했는데 저도 후리텐 선택할 것 같고요. 지금 바닥을 봤을 때 삭수가 말도 안 되게 비싸 보여서 삭수 쪽으로 364 노베탄 대기를 너무 하고 싶지 않기도 하고, 만수 쪽이 좀 많아 보이죠. 4만 많이 벌어져 있고 5만도 많이 보이고, 사면팅 후리텐 리치해서 충분히 화료를 할 만한 선택으로 보이고요. 실제 선택은 똑같이 후리텐 4면팅으로 리치해서 쯔모에 성공을 했네요. 제일 싼 걸 쯔모한 게 조금 아쉽네. 자, 다음 문제. 의뢰 내용. 텐파이를 잡을 것인가? 잡으면 리치할 것인가? 텐을 안 잡는다면 뭘 칠 것인가? 상가가 리치가 걸려 있어서 하는 고민이죠. 대체로 통수 1통타를 하면서 돌리는 걸 선택들을 많이 하시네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 리치를 걸 것 같아요. 1통이 생각보다 괜찮아 보이는 상황이라서 바로 리치를 걸었을 때 화료를 할만해 보여. 그리고 만관의 리치라서 타점 면으로도 부족하지 않고, 이게 동일국이라서 싸우는 것도 있어요. 만약에 뭐 남장이었으면 아마 1통을 치고 저도 내렸을 것 같고요. 동풍전이구나. 그러면 저도 1통타를 할 것 같네요. 남은 국이 얼마 없어서 여기서 일발 돌아 맞으면은 되돌리기 힘들기 때문에. 해서 결과는 화료에 실패를 했네요. 육삭을 하가가 받아가서 상가의 5만을 직격을 했는데, 이거는 하가가 조금 과감하게 민 것도 있네요. 그래서 육삭타 리치를 했고 화료에는 실패했다고 합니다. 자, 다음 장. 더블 리치 대기 선택. 동은 도라 표시패 한 장 죽어 있네요. 두 장 동대 세 장 중.
오케이. 꽤나 의견이 갈리는 느낌인데 저는 중단기 선택할 것 같네요. 첫 줄 리치는 생패가 좋고, 둘째 줄 리치는 한 장 죽은 게 좋고, 셋째 줄 리치는 두 장 죽은 게 좋아요. 단기를 선택할 때 순이 빠르면 빠를수록 사람들 손에 생패가 남아서 굴러다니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사람들 손에 있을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건 중이죠. 동보다는 손에 있는 걸 뽑아내야 되는 단계니까. 첫째 줄은 생패라도 나와요. 힌트도 부족하고 사람들 손에 자패가 많이 있는 타이밍이라서 일단 자패로 수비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생패 자패 대기여도 꽤나 화류를 할 수 있고, 둘째 줄 같은 경우는 사람들 손에 자패가 이제 거의 없어. 남아 굴러다니는 자패가 없어요. 이제부턴 뜨는 걸 내냐 마냐인데 슬슬 안전패도 생길 타이밍이고 한 장 죽은 자패 정도가 아니면은 생패면은 좀 쎄해서 안 내는 느낌이죠. 셋째 줄 같은 경우는 한 장 죽은 자패도 안 내는 느낌이라서 오히려 지옥 단기 정도를 노려보는 것도 괜찮은 느낌. 그래서 중론 바로 성공했다고 합니다. 오케이, 좋았고요. 자, 다음 사연 47통 vs 254 하고, 이거 동풍전이라서 탕여우 도라삼이기 때문에 리치할지 다마할지도 고민이네요. 리치냐 다마냐는 좀 의견이 많이 갈리고 전부 다 2호삭 대기를 잡는다는 건 거의 공통된 의견이네요. 저는 2호삭으로 다마할 것 같네요. 바닥을 봤을 때 리치를 걸지 않으면은 이삭 같은 거 굉장히 높은 확률로 활용할 수 있어 보여서, 그리고 다음 국이 오라스인데 오라스 전에 이 점수 상황에서 8,000점을 먹는 게 화료율을 떨어뜨리고 12,000을 먹는 것보다 훨씬 의미가 있죠. 12,000이 확정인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건 2호삭 다마를 선택할 것 같고요. 결과는 2호삭 다마를 선택해서 화료에는 실패를 한 것 같네요. 2호삭 산에 억수로 많죠. 47통보다. 2호삭은 다 뜨면 내는 느낌이고, 화료에 실패는 했지만 결과를 봤을 때 2호삭이 훨씬 우세하다는 거는 확인이 됐고요. 자, 다음 사연. 어지간해서 양면도 리치 안하고 다마하고 싶은 오라스 점수 샤보로 템파이를 했는데 리치를 할지 말지의 선택이네요. 이삭이랑 7만에 샤보. 일단 리치를 안 걸면 역이 없어서 론이 불가능한 상황이긴 하죠. 어느 정도 의견이 나왔으니까 저는 다마를 선택할 것 같네요. 이게 이삭이랑 7만의 대기는 굉장히 괜찮은 편이긴 해요. 3삭도 퐁이 받아져 있고 만수도 싼 상황이라서 대기는 좋긴 한데 리치봉을 냈을 때의 리스크가 여러 가지 있죠. 첫 번째로는 내 점수가 3만 아래로 떨어져서 남입 가능성이 생긴다는 거랑, 괜히 맞으면은 본전도 못 챙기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고, 지금 점수가 다 붙어 있잖아요. 이 사람들 1등을 노리러 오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란 말이에요. 다 자기들끼리 1000점, 2000점 싸움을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알아서 1등이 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저는 그냥 관망을 선택할 것 같고요. 여차하면 내리기도 하고, 결과는 리치를 걸어서 하가의 이삭을 쏘는데 성공했네요. 하지만 이런 거 삼가랑 되면 손패 봐봐요. 둘 다 맞으면 라스야. 상당히 risky한 선택이죠. 자, 다음 동풍전. 공탁금 3300점이 있는 상황. 147만 현물팅 리치 다마 선택.
어느 정도 의견이 나온 것 같으니까 저는 리치를 선택할 것 같네요. 다마도 충분히 할 만한 선택인데 147만이 굉장히 괜찮은 대기로 보여서 상가랑 싸워도 충분히 이길 만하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들고, 여기서 점수를 확실하게 먹는 게 이후에 국들이 편하기 때문에 내가 오야라는 것도 큰 이유고, 여기서 공탁금이랑 핑우 한 판 혹은 탕야오 핑우 두 판 먹는 건데 그걸로 하면은 연대는 거의 보장이 되긴 해요. 동풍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1등까지 안정적으로 노려보고 싶으면 여기서 리치를 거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하가랑 대면이 꽤나 내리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4만 7만이 현물인데 하가 대면이 더 이상 안 내고 있잖아요. 그만큼 하가 대면 손에는 147만이 없을 가능성이 높죠. 그렇게 치면은 산에 있는 147만이 많은 걸로 보이기도 하고, 실제로는 다마로 4만을 쏘고 바로 화료에 성공했네요. 다마로 한 5,000점, 6,000점 가량 먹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할만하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의 나락타패쇼 진행해봤고요. 오늘도 의견이 많이 갈리는 재미있는 문제가 많이 나왔네요. 이번 주도 재밌는 장면들 많이 볼 수 있었고 다음 주에도 재밌는 문제로 다 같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